저녁에 우리가 영, 그 갈 곳은 동성로의 짱. <laughs> 저, 동성, 어, 동성로의 길잡이 어때?
뭐라고 해줘?
동로를 알차게 깨고 있기 때문에 그 친구랑 같이 저녁 투어를 할 겁니다. 근데 아 잠시만요. 아 잠시만요. 혹시 추천해 주실 만한 음료가 있나요?
말차 라떼를 많이 드시고요. 저는 티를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어... 음.
티 어떤 티야?
우와, 여기 분위기가 너무 신기하다. 완전 보라색이 트렌드라 가지고 맞지?
맞아.
온대방대 다 보라색.
보라 보라.
이게 말차 라떼 맞지?
어, 어. 오, 야. 야.
어, 이거 좀 맛있는데?
어, 나 물, 그 화장실이다.
응. 화장실 맛있다. 루이보스.
위에 화장실이었구나.
응. 어? 깔끔해. 어, 우리가 연어 먹고 와가지고 입이 약간 좀 닝닝했는데.
잠깐만, 괜찮다.
응. 오.
그래서
인테리어는 되게 예쁜데 자리는 여기가 제일 좋은 것 같아.
자리
좋아요. 근데 오늘 진짜 생각보다 너무 좋다. 코스도 너무 좋고, 어.
코스가
코스 너무 좋고.
믿어보자.
응.
나는 상의 나와바리니까 <laughs> 상의가 가자고 하는 데는 내가 실패한 적이 없어.
<laughs> 저녁에 우리가 영, 갈 곳은 동성로의 짱, 동성로의 길잡이인 친구가 <laughs> 즉순이는 좀 그렇.
동성로 죽순이 어때? 순하시게.
근데 뭔가 향, 향이나 도자기 같은 게 있어가지고 향 예민한 사람들이 여기 오면은 좀 그럴 것 같아. 중간에 향을 피우시더라고.
아, 진짜?
응. 사장님들이 좀 약간 트렌디하게 <laughs> 괜찮은 것 같아. 저는 추천합니다. <laughs> 손으로 주문하기.
이거는?
그니까? 뭔데? 오.
이거랑 이거 이거가 유명하던데? 이거?
고양이도 계속.
귀여워. 이거 봐. 피클.
예쁘게 준다, 맞지?
응. 근데 열심적이다 진짜. 짠. 됐어.
튀김 나왔습니다. 난 이런 어, 예쁘게 생겼네.
우와. 오, 이쁘다.
이거 혼자한테 놀아주자.
어머, 어머, 이 친구 너무 괜찮네요.
어? 맞아. 소스도 샴푸 소스에 <laughs> 지금 엄청 여신 공략을 한.
아, 맞네.
어, 한번 먹어볼까?
어, 맞. 꽃잎도 있어.
꽃잎?
응, 꽃잎.
오, 오 맞네.
꽃잎. 상관없으세요? 네, 로제 감베르 파스타, 문어 홍합 파스타.
문어 홍합 파스타, 로제 파스타,
감사합니다. 어머, 웬일이야.
처음 먹어보는 두 가지인데.
더 잘라, 더 잘라.
더 잘라야 된다고?
한 일 구나 많이. 어, 아닌데?
사 등분해, 사 등분.
그리고 뭐 문어 홍합 파스타에는 문어가 없이 왔어요.
문어 제약 문어 있었는데 왜 없어?
그래서 약간 약간 우리가 먹은 것 같이 이 느낌이. 어, 다이어리 적는 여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내가 맛집 리스트를.
네, 제 친구들은 다 맛집을 좋아해요. 그래서 이 친구는 핫플을 좋아하고 이 친구는 <gasps> 맞아, 이렇게 막 맛집을 적어 다닙니다, 여러분.
아, 안 됩니다. <laughs> 이영자의 비밀 노트처럼 안 됩니다.
아, 비공개인가요? 아, 아.
이거 내- 제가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얻은 정보기 때문에.
<laughs> 비밀 노트? 아, 새로 나온 규카츠.
나아졌어. 근데 그거
음, 근데 고기 자체를 잘못 쓰는 것 같다. 고기 부위 자체를 잘못 쓰는 것 같다.
맛없는 그거 같아.
틀리다.
먼저 먹어.
너 이거 넘, 넘겨지나?
나는 사 등분 해.
여기 지, 어, 직원분들도 진짜 친절하다.
아, 진짜 친절해. 다 되게 친절해.
아, 오늘 창훈이야 몰랐어?
오, 향, 레몬 향.
뭐야 이거?
진짜 레몬 갈아진 것 같은데?
레몬 갈아서 넣었다고?
어, 근데 썰세 이런 데 가면은 레몬 생맥주라도 그냥 약간 레모나 탄맥주 같잖아.
어, 어 근데 레몬 향인 줄 알았는데 뭔가 안에, 아 진짜?
근데 이거는 진짜 레몬, 레몬 씹히는데? 맞지?
뭔가 안에 있는 거.
어.
맛있지, 맛있지.
어.
역시 여기 이게 제일 맛있어. 진짜 맛있어.
사진 찍어서 보내줘.
맛있어.
나도 딱 먹고 너무 맛있어.
와, 진짜.
아, 귀여워.
아, 진짜.
어, 맛있어. 진짜 맛있어. 먹어본 적이 없거든.
특이하지.
어.
근데 너무 달지도 않고 맞지?
어.
너무 새콤하지도 않은 게 약간, 어, 맞지?
어.
내가 좋아하는 맥주야.
근데 살은 찌겠지?
아니, 아니.
<laughs> 네가 어떻게 알아?
아니, 아니는 뭐야?
술은 살을 안 쪄.
맹신.
술은 살이 안 쪄.
맹신, 어, 안주가 그리고 다시 만들어준다 해서 가지고 왔는데 막 요만한 다리가 붙어 있으니까 이게 우리 계속 지적했잖아.
진짜 야, 문어가 진짜 일물 같어.
다리 이게 끝이냐
어.
맞아. 근데
해서.
어.
그거는 팔면 안 되지. 문어 이름 넣어서 팔면 안
그니까.
그게 문어인가 맞지?
되지.
완전 나는 이렇게 통으로 막 머리 달려있고 다리 있는 문어가 올려가는 줄 알았어.
맞아. 맞아, 맞아.
아니면 다리 하나라도 좀 온전한 거.
맞지, 긴 거.
그래, 좀 크기가 큰 어, 다리라도.
아무리 간장절임이라 하지만 그거는 거의 그 불량식품에서 먹는 그 오다리 수준이었어.
맞아.
그리고 어, 오만 팔천 원짜리보다 이거 하나가 진짜 더 맛있어.
음, 오다리.
맞아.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네?
나 이거 레몬 생맥주 먹었는데 지금 제일 맛있어.
맞지, 맞지. 인기 많은 이유가 있더라고.
진짜, 어, 진짜 맛있어. 어.
인테리어도 너무 예쁩니다. 비가 오면은.
난 매운 거 좋아해.
나 매운 확 올라와.
맞지?
어, 근데 냄새가 딱 향이 난다. 좋아.
타코야키 같다, 타코야키.
응, 어, 그래, 그래, 나도 그 얘기했는데.
맞아, 맞아. 약간.
우리 타코야키 먹고 왔잖아. 네.
떡볶이 왜?
이게 진짜 내가
음.
귀여워.
진짜 옛날이랑 똑같네. 근데 진짜 겉은 진짜 바삭하고 맛있어.
뭐가 맛있어? 새우 알갱이가 좀 많이 씹히지 않아?
음, 맛있어.
아니, 안 뜨겁나?
뜨거워.
네, 달라요.
어, 바, 발라서 먹어. 근데 좀 맛있다. 야, 근데 거기보다 훨씬 더 거기보다
뭐라고요? 뭐라고요?
우리 오만 얼마 썼지 않나, 거기서?
훨씬 어 새우도 탱글탱글해.
그놈의
이거 진짜 반죽해서 나온 것 같은데?
맞지?
어, 이거 코스트코 아니야.
고생이 많은 것 같지?
이거 진짜 직접 숨 쉬어?
새우가 살아 숨쉬는 느낌이야.
진짜 안에 이런 새우가 있구나.
<laughs> 근데 진짜 반죽해서 하는 거다, 이거는. 맛있다. 안녕히 계세요. 음, 진짜 친절하시네. 야, 여긴 간판도 진짜 조그매. 그냥 약간 뭐라 해야 되지? 폐허 같은 느낌인데 약간 복덕방 같이. 완전 강추.
골목이다.
헉, 완전 좋아.
저 아저씨 반팔 입어가지고 우리 기다리는 앞에서 팔을 막 이렇게 하시.
아, 진, 진짜. 어머, 추웠나봐. 우리가 너무 빨리 나왔어야 했는데. 완전 추천입니다. 소고기 쌀국수지? 한 번만 들어주면 안 돼? 딱 알지?
뜨겁다 이거.
어? 아니 아니 그걸 들지 말고 그거를 들으란 말이야. 그래. 안에 그 소고기 같은 걸 좀 보여달란 말이야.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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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어, 역시 먹방을 보는 분이군. 됐어요.
그러면 무슨
근데 이게 고기 맛 아니야?
어, 어 근데 고기 이게 더 많은 것 같은데?
근데 고기가
아, 또 다른 거야? 아니 안에 그거 있다 했어. 저기 뭐야?
어?
쫀득쫀득한 거.
어 이거다.
그래, 그치 그치 그렇지. 아, 어 맛있겠는데 그거?
나 못 먹어.
어, 쌀국수랑 이거는 게맛살, 새우.
아니면 여기에다가 어? 미안.
그러니까 덮어랑 좀 다른 느낌이야.
어,
음, 덮어는 약간 한국 입, 입맛에
음, 맞춰져 있는 거. 오, 나 맛있는데?
해물?
응.
바꿀까? <laughs> 아, 먹었어.
어, 먹을래? 어, 나 소고기 좋아해. 소고기 좋아해, 나도.
그래? 나 해물 먹을까?
먹어봐봐. 이거 먹어봐봐.
그만 밀어 밀어 뜨겁대.
고기가 더 들어간 그
응.
팟타이는 캐나다에서 처음 먹어봤어.
아, 저도 먹어봤어요. 근데 딱히 맛있다고 못 느꼈었는데.
홍콩 반점이랑 그 뭐지? 우리 집 앞에 있던 거 뭐지?
응?
홍미
아, 흥미로워.
있는 걸 내내 찍어서 네가 이제 이걸 편집을 하는 거야.
응.
오빠 더포랑 여기랑 비교하자면?
맞네. 두 개 다 먹어봤으니까. 어때? 뭐가 나은 것 같아?
맞.
두 개 다 똑같은 것 같아?
뭐야, 둘 다 맛있는데 느낌이 좀
응. 맞아, 느낌이 좀 다른데.
음, 여기가 더 그거 같지?
느낌이 완전 다르다.
좀 현지 느낌.
여긴 좀 진짜 현지 베트남 쌀국수 느낌.
맞아, 맞아. 한국 느낌.
뭐라 국물은 이게 더 나은 것 같기도 하고.
음. 그래, 국물이 중요하지.
음.
또 별로야?
<laughs> 맞아.
음. 어제 술을 진짜 많이 먹었으면 이걸 더 참맛을 느낄 수 있었을 텐데.
음, 그렇네. 그 참맛 느끼기 위해 술을 먹어야 되는 거야?
그렇지, 그렇지.
그냥 찐따가 맨날 있잖아.
아, 싫은데?
그래야 돼.
너무 맛있었어. 고마워, 잘 먹었습니다.
아이, 목소리 진짜 죽인데.
<laughs> 잘 먹었습니다.